어떤 상황에서든 사람은 생각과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그 방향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긍정과 부정이죠. 이 선택이 우리를 만들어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 피곤해. 조금 더 잘래. 일을 하면서 시간이 너무 안 가. 왜 나만 이렇게 일하지? 이렇게 모아서 차는 집은 어떻게 사지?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 얼마나 벌까? 난 평생 이렇게 살아야 돼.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반대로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의 시작부터 긍정적인 생각의 선택을 합니다. 일찍 일어나서 여유 있네. 기분 좋은 하루다. 세상에는 부지런한 사람이 진짜 많구나. 내 인생도 곧 빛을 볼 거야. 이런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다양한 방면으로 해결 방안을 찾게 해주죠. 지금 자신이 있는 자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한탄하고 자포자기한다면 분명 미래의 모습도 다르지 않을 거고요. 그건 자신이 그렇게 만든 거겠죠. 다양한 환경과 상황들이 있겠지만 하루의 시작이라도 긍정적인 생각들로 채운다면 그 하루는 평소보다 기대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고요. 조금 더 나은 선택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